지금 현직 총회장님이신데 그 아버님, 예, 분이 또 이민식 목사님 전 총회장님이십니다. 아주 그렇게 쉽게 발걸음을 잘 하시지 아니하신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목양교회 여러 행사들이 같이 겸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어요. 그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교회라고 하는 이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들에게 은혜 받고 또 우리 임직자들에게 특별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증경총회장님, 노량진교회 원로 목사님 나오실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좀 돌려야 되겠습니다. 박수로 크게 영광을.
오늘 목양교회 창립 삼십 주년을 맞게 되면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임준식 목사님 위시해서 교우 여러분들에게 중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교회 창립 삼십 주년을 맞게 되면서 다시 한번 깊이 살필 수 있어야 할 점은 성공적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되는 일을 깊이 다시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목양교회는 이미 성공적 그리스도인과 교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마는 우리 자신들이 세상 떠나는 시간까지 성공을 위해서 거듭거듭 최선껏 힘써야 되기 때문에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 바울 사도는 자신의 살아온 일생을 회고하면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야말로 성공적 그리스도인으로 일생을 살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 이래 하늘의 별들과 같이 또 바닷가의 모래처럼 수많은 사람이 이 땅 위에 왔다 가지만은 성공적 생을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못합니다. 그러면 성공이란 뭐냐? 세계적인 명문 하버드 대학교 성공한 경영자 그룹으로 되어 있는 대학원에서 한 교수가 성공에 대한 정의를 말한 때가 있습니다.
참고하기 위해서 인용하면서 진정한 성공을 한 서너 토막으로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하버드 교수의 말은 사람이 일생 자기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기쁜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하는 사람이 성공자이고 그렇게 하는 어, 일이 성공적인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 사회에서는 보편적으로 맞는 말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일, 하고 싶은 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못합니다. 그런가 하면 독일의 문호 괴테는 사람 일생 살아가는 동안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는 것이 행복한 일이 아니다. 성공이 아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을 기쁨으로 하는 사람이 성공자고 또 그런 일이 성공적인 일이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단계 높은 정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하고 싶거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차원과 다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명하시는 일을 내가 기쁨으로 행복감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 성공자이고 그렇게 하는 일이 성공적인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